안녕하세요. 은행일동 사는 김정순입니다. 네, 오십삼 년생. 은행일동에 온 지는 음, 이제 중, 사, 삼십, 삼십오 년? 금광이동. 금광이동 거기서 살았어요. 보장협의체, 시민통신원, 그리고 주, 주민자치위원. 그것도 굵직굵직한 건 그거지. 그거는 이제 올리는 거지. 그 보장협의체에 어려운 사람들, 또 보장협의체에서 뭐 하고 뭐 했다 하는 거를 올리는 어떤 어떤 활동을 하고 있다. 한 달에 한 번씩만 올리면 되니까. 그래서 그거, 그거 하니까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을 자주 이용하게 돼요. 예, 나는 이거 정말로 활용도가 높아요. 어, 나는 그, 그게 내 유일적이니까, 낙이니까. 올리고 그러는 게. 예. 그 또, 그게 또 남잖아. 응, 남는 게 추, 추억이라는 게 별게 없잖아. 이거 보면 지난, 올, 지난 몇, 몇, 몇십 년 동안 쫙 나오니까. 그러면 앨범 안 만들어도 그냥 이것만 한 번만 봐도 다 지나온 세, 느낄 수 있으니까. 나는 그 현대 아파트 그 내려가는 길목 있잖아. 거기 계단이 아니 돌이 이만큼 폭 솟아나와서 그게 너무 저기 불편하다고, 그 넘어지고 그러면 다치니까 그거 좀 시정해달라고 그랬더니 그게 딱 밋밋하게 되었을 때 그거 지나가면 그 길, 아, 이건 내가 한 건데. 그러면 그것도 다 바뀌어져 있으면 또 그것도 뿌듯하고, 그 뿌듯함이 내 삶이야. 아니, 국민학교 때도 내가 하는 일은 다 착한 일이야. 그냥 애들이 착한 일이라고 착한 일 많이 했다고 그래도 그거 상을 못 받아. 우리 집이 가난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 나는 그런 거 바라지도 않고 그러니까는 그때서부터 뭐 저기 한 것 같아. 응? 봉사하고 그런 게 벌써 국민학교 때서부터 나온 것 같아. 내 마음에.
해주는 거, 뜨개질, 미싱 그런 거 다 나라에서 해주는 거 거기서 무료로 다 배워서 미용도 난 여태까지 애들 미용실 한 번도 안 데리고 다녔어. 내가 다 깎였지. 지금도 아저씨도 내가 깎여드리고 아들도 내가 깎. 나는 정말 축복받은 건강이야. 그래서 그냥 있을 수 없어. 갈 때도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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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다녀. 그, 그게 건강이야. 너무 감사해 삶이. 그래서 내가 그렇게 저기 하고 봉사하고 사나 봐. 내가 봉, 저거, 저기 한 것도 우리 돈도 없고 그러는데도 성교헌금 보냈지, 저기 꽃동네 보내지, 또 여기 저기 보장협의체 거기 또 내지, 이웃돕기, 그 저기 월드비전 요 해외 그거 하나 있는 그거는 열여덟 살 돼서 끝났어. <laughs> 너무 감사해. 나는 삶이 정말 감사하라고 생각해.
Puddles form on the ground, tiny islands all around.
그랬을 때 좋지. 시장상, 시장님 상인데. 근데 나는 이재명 시장님 했을 때도 상 받았지, 은수미 시장님 했을 때도 받았지, 신상, 신상진 시장님 했을 때도 받았지. 음. 그 나는 상복이 있는 것 같아. 감사한다는 소리를 많이 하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 많이 생긴 거야. 나는 행복하다, 감사하다. 그러면 그런 일이 정말 생긴 거야. 하루에 백 번, 천 번이고 노래를 불러. 이제는 아들하고 이제 같이 일하니까 아들 아침에 다섯 시에 나가. 응. 네 시 반에 일어나. <laughs> 그래갖고 또 여기 또 오는 거야. 맨 초창기에 새마을 할 건가 주민자치 할 건가 이제 그, 그게 두 개 다 들어왔어. 제안이.
부녀회?
응. 새마을 분야하고 주민자치. 근데 새마을은 봉사를 많이 해야 된대. 주민자치는 저기 그 동에서 하는 거 하면 되고. 내가 나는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 봉사, 봉사하는 데 한다고. 저기 거기 새마을. 새마을에 또 몇십 년 했잖아. 총무, 부회장 다 했어. 건강, 건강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해서 나는 많이 봉사해야 된다. 감, 정말 나는 모든 삶이 감사해. 이렇게 아름다운 거 볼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Tiny islands all around, footsteps soft without a sound.
나쁜 일? 나쁜 일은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에.
In this rain we're unbound.
껌도 하나 더, 껌도 딱 한 번 씹던 껌 버린 적이, 쓰레기도 안 버려 나는. 왜 그 껌 씹던 껌도 그 몇십 년 돼도 그 버린 그 기억이 생, 생겨서
In the rainy forest green, where the flowers bloom so keen, red against the lush scene, raindrops falling between, oh, the summer rain, sweet and fresh,
봉사를 하면 행복해져요. 감사한 일이 저절로 생겨요. 행복한 일이 저절로 생겨요. 봉사 많이 하세요.
a symphony of sound, nature's caress. Leaves dance in the breeze, whispering.